안녕하세요, 트루먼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만난 사람들 중에 와, 저 사람은 참 내면이 성숙한 것 같다 라고 느껴지는 사람들의 특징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일단 제가 생각한 특징은 일부러 무게를 잡지 않아도 사람이 참 단단해 보이고 되게 솔직한데 또 가벼워 보이지 않기도 하고요. 또 감정적으로 쉽게 동요하지 않는 것도 있고 사람을 대할 때도 뭔가 그 꼬여있는 게 없다는 느낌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점 때문에 그 사람이 엄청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쭉 관찰을 해보니까 내면이 성숙한 사람이란 부정적인 감정을 잘 다루는 사람을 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도 공감하시겠지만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잘 컨트롤한다는 게 생각보다 정말 어렵지 않나요? 게다가 시간이 갈수록 나는 나이를 먹어가고 이미 성인이 된 지는 한참 지났는데 아직도 그 성숙한 사람의 단계에는 못 들어간 것 같아서 고민이 될 때도 있죠. 저도 예전에 그런 고민을 할 때 내가 나이값을 못하고 있나? 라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조바심이 들고 자존감도 많이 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부정적인 감정을 잘 다루고 성숙한 사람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쟤는 감정 컨트롤을 되게 못한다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보통은 쉽게 화를 내거나 쉽게 우울해지거나 그런 감정들을 잘 참지 못하는 사람이 떠오를 겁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너 사회생활 잘하려면 감정 컨트롤 할 줄 알아야 돼. 이 말인 즉슨 부정적인 감정이 튀어나오려고 해도 잘 인내하는 사람이 사회적으로도 인정받는다는 뜻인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는 사회에 나갔을 때뿐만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그런 부정적인 감정을 잘 참는 게 좋은 거라고 배워왔습니다. 오죽하면 울면 산타가 선물 안 준다는 노래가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는 참아내려고 노력해왔고 또 성장해가면서 그렇게 참는 것에 점점 익숙해져 왔죠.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감정을 컨트롤한다는 게 결국에는 어떻게 잘 참아내느냐의 문제인 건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오늘 얘기할 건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저는요, 감정을 잘 참는 사람이 겉으로는 성숙해 보일 수 있는데 진짜 내면이 성숙한 사람이 되기는 오히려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참는 걸 되게 열심히 했고 또 잘 참는 거로 칭찬을 많이 받았습니다. 엄마가 얘기하기로는 저는 4살, 5살 때도 병원 가서 그 주사 맞을 때 단 한 번도 울어본 적이 없대요. 원래 기질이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렇게 잘 참고 내색을 잘 안 하니까 주변에서 너 엄청 의젓하다, 너 어른스럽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저한테 잘못된 방식으로 좀 학습이 돼서 내가 칭찬받을 수 있는 이 어른스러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일단 참아야 한다라는 쪽으로 사고 회로가 그렇게 굳어진 거죠. 이런 제 행동 패턴은 성인이 된 이후에도 계속됐습니다. 제가 우울이나 불안에 빠져 있어도 일단은 괜찮은 척을 하면서 그 감정을 억누르고 혼자 삭히는 거죠. 근데 그렇게 감정을 억누르다 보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까먹거나 또 진정이 되니까 저는 그 감정이 사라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저 같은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 아마 분명히 있을 거예요. 공감하시겠지만 저희 같은 사람들 특징이 멀쩡한 척 하다가 어느 사소한 사건 하나에 갑자기 정신줄 놔지면서 그동안 쌓아놨던 감정을 한 번에 왁 하고 쏟아내는 거거든요. 아마 분명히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주변 사람들 반응이 어땠나요? 되게 당혹스러워하지 않던가요? 아니, 분명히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갑자기 잠수를 타버리거나 뭐 갑자기 화를 버럭 내거나 하니까요. 그렇게 주변 사람들도 당혹스럽지만 우리 스스로도 내 감정 컨트롤을 못했다는 것에 큰 실망감을 느낍니다. 어떻게든 참는다고 마음고생은 다 했으면서 결국에는 어른스럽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솔직하지도 못한 이도저도 아닌 사람이 되어버렸으니까요. 자, 그런데 이랬던 저도 제 감정을 억지로 참지 않으면서도 정서적으로 훨씬 더 성숙해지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창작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왜 창작이 도움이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저는 취미가 하나 있는데 바로 음악을 만드는 겁니다. 주로 제가 경험한 일이나 느꼈던 감정을 주제로 곡을 만들거든요. 근데 그걸 가사와 멜로디로 표현을 하려다 보니까 당시에 내 상태와 감정을 엄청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더라고요. 특히 제가 그동안 묵혀두기만 하고 이렇게 회피하기만 했었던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도 점점 마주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아, 내가 평소에 이런 것이 불만이었구나. 아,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우울했구나 하면서 내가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그 이유에 대해서도 깊이 탐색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걸 음악으로 만들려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 감정을 진솔하지만 거칠지 않게 그리고 또 세련되게 표현할 수 있을까를 되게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곡 하나가 완성이 되면 내가 쓰레기라고 생각하고 버리려고 했던 이 감정들이 마치 그 프라이탁 가방처럼 업사이클링이 돼서 오히려 나한테 더 소중한 가치를 주게 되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우울증과 자살 충동을 가장 강하게 느낄 때 물론 친구들이나 병원의 도움도 있었지만 그때의 감정을 음악으로 표출하면서 제 감정을 다스릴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만든 곡들을 음원으로 발매도 하면서 저한테 가장 암울했던 시기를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남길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들이 내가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걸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게 만들어줬고 그런 면에서 정서적으로 훨씬 성숙하고 안정적인 사람으로 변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기분이나 감정을 여러분 방식대로 표출할 수 있는 그런 창작 활동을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저는 그림도 못 그리고 뭐 악기도 못하고 그런 뭐 예술적인 재능이 전혀 없는데요 하신다면 글을 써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저도 요즘에 글을 진짜 많이 쓰고 있는데 이게 뭐 창작이라고 해서 꼭 어떤 소설이나 어떤 문학의 형태로 글을 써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내 생각과 감정을 그날그날 종이에 옮겨 적는 것도 저는 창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꼭 예술의 영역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취미 활동 중에서 여러분의 감정을 표출하면서 스스로 그 감정과 직면해 볼 수 있는 활동이라면 뭐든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근데 주의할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취미 활동을 통해 감정을 표출해 보세요 라고 방금 말씀을 드렸지만 그 중에서도 당장은 효과가 있어 보이는데 장기적으로는 효과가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아웃풋의 성향보다 인풋의 성향이 강한 것들입니다. 술을 마신다든지 밤새 인스타나 유튜브 영상을 본다든지 게임을 빡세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인풋의 성향이 강한 것들인데요. 이런 것들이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근데 이런 인풋의 자극들은 부정적인 감정들을 잠시 잊게 만들어줄 뿐이지 그 감정을 직면해서 다스리게 만들어주진 않거든요. 오히려 그런 인풋으로 문제를 회피하는 경향이 너무 강해지면 폭식을 한다든지 과음을 한다든지 게임 중독이 된다든지 이렇게 건강을 해칠 수 있는 결과로 안 좋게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풋보다는 아웃풋의 성향이 강한 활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은 제가 방금도 아웃풋, 그러니까 표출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간혹 가다 보면 내 부정적인 감정을 표출할 대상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친구라든지 애인이라든지 가족이라든지, 물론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그 감정을 해소하는 것도 분명 효과가 있지만 그 사람에게 지나치게 내가 의존하게 되면 그 사람이 내 곁에 없을 때 내 감정을 다스리는 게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의 대화가 아닌 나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서 내 감정을 이해하고 다스리는 것이 이 감정 표출의 최종적인 목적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다가 문득 생각난 게 있는데 한 달 전부터 저희 집 화장실 세면대에 물이 잘 안 내려가는 거예요. 씻을 때 그 물이 나오는 속도보다 물이 빠지는 속도가 너무 느리니까 조금만 틀어놔도 물이 금방 차올라서 되게 불편했어요. 그래서 밑에 배관을 이렇게 열어봤는데 아무 문제가 없길래 뭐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수채구멍에 머리카락이라든지 그런 이물질이 쌓여서 막힌 거였습니다. 근데 제가 그걸 뚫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왜냐면 그 뚫는 것도 사야 되고 몇 달간 거기서 썩고 있는 머리카락이랑 그런 더러운 꼴 보기도 싫고, 그리고 또 조금 냅두면 또 물이 내려가긴 하니까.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마음에 부정적인 감정이 쌓이는 것도 이거랑 되게 비슷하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화장실 수채구멍이 서서히 막히듯이 우리가 살다 보면 부정적인 감정들도 점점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삶이 바쁘니까, 혹은 들여다보기가 두려우니까, 또는 시간이 지나면 그냥 잊혀지니까 방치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자주 씻는 사람의 수채구멍이 더 빨리 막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삶을 더 열심히 살아내는 사람들일수록 마음의 구멍도 더 빨리 막히게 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 방치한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물이 금방 차버리는 세면대처럼 마음의 여유가 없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죠. 참고로 전 저번 주에 저 세면대를 결국 뚫었거든요. 쿠팡에서 그 갈고리 달린 막대기 사가지고 10분도 안 걸려서 뚫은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뚫고 나니까 마음이 후련해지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부정적인 감정을 너무 억누르지 마시고 가끔씩 이렇게 꺼내보면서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성숙하고 매력적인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아침, 좋은 하루, 좋은 밤 보내세요.